영양군은 기온 차이가 심해서 산나물이 너무 좋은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나물이 하나도 판매가 안 되고 있습니다. 좀 도와주십시오.
코로나십구로 인해 산나물 축제가 취소된 영양군은 산나물 판로가 막혀 농민들은 그저 막막합니다.
많이들 다 어려우시겠지만은 영양군의 산채 재배 농가들 정말 힘듭니다. 이제 산채 재배로 일 년 먹고 사는 농가들도 있습니다. 이 산채 많이 드시고 코로나 이겨낼 수 있도록 많이 주문해 주십시오. 부탁드리겠습니다. 간절합니다.
코로나십구 때문에 소비자 여러분도 힘들고 산마늘 생산하는 저도 참 힘듭니다. 소비자 여러분 많이 도와주십시오.
영양군을 도와주세요.